소문에 의하면 태민이가 그렇게 노래를 잘 부른다던데.
그 누가 낸 소문이에요? <laughs> 원천지가 선배 아닙니까?
아, 그렇게 노래를 잘 부른다던데.
아야.
MT 때 기대할게.
큰일 났다.
아,
너가 다 하잖아.
왜?
춤이면 노래는 이제 네가 다.
아, 제가요. 수빈 선배 왜 아무 말씀도 없으세요?
나?
카메라도 한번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은데.
절대.
섭섭하다.
내 이상형. 근데 난 딱 정해져 있어. 일단 눈은 무쌍이면 좋고.
네.
좀 동글동글해야 돼. 약간 일단 눈. 현정이가 배고프니까 빨리 밥 생각해와래. <laughs> 야, 태민씨 저희 저녁은 뭐 먹을 거예요?
제가 생각한 저녁은요, 일단 많이 찾아봤는데 그나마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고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.
네. 고기. 광안리에 고기 잘하는 집이 있나요?
그거는 이제 다시 한번 찾아볼 필요가.
아, 다시 안 찾아봤다?
아니, 그냥 찾아봤는데요. 이제 일단 큰 틀로 메뉴를 정해놓고 아, 여기 평점.
아니야, 우리는 그냥 너가 정하는 대로 가면 돼. <laughs>
근데 아까 선배님 기다리시면서 대진 선배가
아, 잠깐만.
야.
아, 얘 자꾸 이상한 소리 해,
아니야. 아니야.
왜?
오빠.
왜? 왜?
아, 야, 나 진짜 걸어가야 돼 지금.
왜? 말해, 얘기해.
대진 선배가 어차피 N빵이면 나는 햄버거도 나쁘지 않다고 본다.
어. 아, 어차피 햄빵이면 햄버거도 나쁘지 않다. 햄버거? 아니 뭐 탄단지 완벽하긴 해. 내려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소리가 와.
와, 무섭다.
깜짝이야.
햄버거. 맛있는 거 먹자, 맛있는 거.
예, 맞습니다.
약간 태민이도 어떻게 보면 승재과야.
승재랑 맨날 놀리고.
약간 타격감이 있어.
그래서 약간 내년 선배 포지션 승재 선배로 잡으려고요. 컨셉 그대로 이어받으려고요 이제.
어?
이야.
군대 안 가? <laughs> 아니, 진짜 진짜 궁금해서.
아, 근데 저도 1학년 하고 갈 것 같긴 한데.
빨리 가. 빨리 가야 좋아. 오늘도 술 한잔 해야지.
현정 선배 때문에 벤치마킹 당해가지고.
때문에?
아, 그만큼
<laughs> 때문에?
어?
그래서 때문에 좋다.
현정 선배가 선배예요?
현정이가 2학번이야.
아, 그치.
진짜요?
어, 현정이 나랑 3학년이야.
3학년. 그래, 나 동기인 줄 알았어?
네.
어, 그래?
어.
내가 3학년 같아 보였다.
<laughs>
아, 그런 거구나. 아,
아, 좀 대진이도 늙어 보였다.
현정 선배가 2학년 같아 보였다.
아, 현정 선배가 이제
야, 너도 선배 금지. <laughs> 어디서?
현정 선배가 젊어 보였다.
아,
그렇게.
A few moments later.
현정이 전화 한번 걸어줄래? 우리 이제 삼익비치에 도착했다고. 너네 내려야겠다. 나 태민아, 우리 집 여기 어디지?
광안리요.
광안리 어디?
삼익비치 210동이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저 딱 광안리도 싹 보여주고. 그리고 여기 바로 딱 들어서. 현정 씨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 카메라 보고. <laughs> 자기소개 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아.
아, <laughs>
근데 어떻게 나와? 우리 너무 이렇게 나왔네. 야. 아, 나
어, 좋아.
진짜 좋다 좋다 좋다.
이게 더 올드한 것 같아.
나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. 자, 하나 둘 셋. 입니다.
아니 근데 고기는 너무 좋지 않아요?
아, 네.
아, 고기 좋지.
고기 그거 나한테 뭐 먹고 싶냐 물어봐서 든 거잖아.
아니에요. 그 검색 기록이 있어요.
그래, 찾아봤잖아. 그러면 그 중에 하나가 나와야지.
고기.
<laughs>
현정 선배 인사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웨이팅 번호 89번.
인사해주세요.
어디?
여기 카메라예요. 대신
아, 정현정 왜 카메라랑 낯가리?
아,
카메라가 친절하게 갈 수도 있어요.
맞잖아요.
찾아가는 서비스. 선배를 왜 카메라가 낯가리세요?
낯가리네.
오빠.
미안해, 나도 미안해.
나? 아니, 이거 넷플릭스 아니고 봄 노래 내가 그냥 mix up 해놨어.
요렇게 돌려가지고 요렇게 찍는 거지. 너를.
아 이렇게요. 아 저도 낯가려가지고 저 아직 1학년.
A few inches later.
광안리 섭 이거 생겼네? 좀
넌 너무 지겹다 같다. 매주 보는 것 같다.
포집은 어디야?
2,000 years later.
자, 여러분, 그래서 지금 저희 어디 가죠?
저희 밥집 찾으러요.
밥집 찾으러. 저희가 지금 왜 찾고 있죠?
그 정해.
그 누가 못 찾아가지고.
누가 못 찾았죠?
저요.
<laughs>
<laughs>
귀여워.
11시에 푹 먹는다.
그래서 우리 지금 어디 가고? <laughs> 근데 현정아, 지금 진짜 이쁘게 나온다. 진짜. 지금 거의 그냥 뉴욕 화보 모델임. 아. <laughs> 아, 왜 자꾸 피해? 저희 어디 가요 지금? 여러분, 저희 어디 가요 지금?
치킨 먹는 거 아니었어요?
치킨 먹으러 가요. 그래요, 치킨 먹으러 가요. 근데 아웃닥을 가지 말고.
프라이드랑 간장 반반 하고 할라피뇨 하나 한 마리.
맥주 마실 거야?
아니요, 저 괜찮습니다.
저도 안 먹어요.
안 마셔? 대진이는?
아, 안 마신다고 해가지고.
아유, 안 먹는다고 해가지고.
먹어요, 먹어요, 먹으면 되죠, 먹으면 되죠, 먹으면 되죠.
아, 진짜 편하게 맥주 마실 사람. 대진이 마시고. 너 마셔?
저도 막 저 이거 언제요? 언제 하냐?
하나, 둘, 셋. 빠밤빰빰빰.
A few inches later.
언제 가?
바로 가서 이렇게 끝낼 때쯤에.
아, 그래? 하나, 둘, 셋.
이제 구직시켜야 돼.
뛰어!
나 이러면 내가 클립을 못 따잖아, 편집할 때.
<laughs>
아, 아무도 손 계속 가리고.
그건 그렇게.
하나, 둘, 셋.
자, 태민씨,
<laughs> 네.
릴스 찍어봤어요?
찍어봤죠?
어, 진짜요?
예.
어떤 릴스?
저 고2 겨울방학 할 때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안티티티티티 릴스 찍어왔어요.
어. 아, 진짜?
바로 필름을 찍으러 와봤습니다.
나 이런 거 진짜 못 나오는데.
찍고 결제하고 이제 출력하는 과정에서 지금 기기가 오류가 떠서 작동되지 않는다고 하거든요. 네네네.
하나, 둘, 셋.
5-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?
그냥 해본 거야.
저는 1-1이 좋은데.
아, 좀 자꾸 후배가 말대꾸를 자꾸 해가지고.
땅에서
1-1.
아싸.
나는 현정이 누나만 나오는 것만 다 이제 편집해가지고. 이야, 모델이네, 모델. 모델 워킹이야.
나중에 너네 뭐 썸씽 있거나 아니면 남자친구 여자친구 데리고 와.
현정 선배 차는 못하겠다. 너.
미안하지만 넌 태어날 생각 없었는데.
서럽다.
딱 여기서 야경 싹 돌려주면은
이거 잠시만.
오씨 맞아. 일단 태민이부터 오늘 저희가 어떤 활동했죠?
저희 오늘 광안리 쪽 가서 벚꽃도 보고 맛있는 밥도 먹고 바다도 구경하고 릴스도 찍고 황령산 가서 야경도 보고 네, 아주 재밌게 하루를 보냈죠.
바다도 구경하고. 안 피곤해요?
말짱합니다.
전 피곤해요.
저도요. 나이가 드니까 이제.
야, <laughs> 나는 이렇게 네. 자, 하나, 둘, 셋.
앉으시려는 거예요?
어.
뭐 했다고 하는 거야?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뭐 서로 등지고 있는 것 같은데.
구도가 싸우신 것 같은데
어, 맞아, 맞아.
더 놀라시는데 현정 선배. <laughs>